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쇼틀리입니다. 오늘은 해운대의 떡볶이집을 모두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상국이네 집이에요. 해운대 시장에 있고 색깔만 봐도 아 떡볶이, 오뎅, 튀김, 김밥 다양한 음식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국물에 탁탁 찍어 먹으면 맛이 오뎅과 떡볶이 같이 먹어야 돼요. 그리고 중탕 떡볶이로 유명한 빨간 떡볶이집이에요. 아쉽지만 포장만 가능하니까 여행 가셔서 그 부분이 조금 불편하실 순 있습니다. 현지인들이 진짜로 많이 찾는 중탕 떡볶이집이에요. 너무 유명하고 모두 티비에 많이 나왔던 집들이니까 뭐 더 말할 필요가 없겠죠. 노부부 두 분이 운영하시기 때문에 꼭 한번 늦지 않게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깔만 봐도 중탕 떡볶이의 장점 중에 하나죠. 양념이 떡에 완전히 붙어 있어요. 딱 달라붙어 있어요. 떡볶이집마다 장점들이 있는데 빨간 떡볶이집의 진짜 가장 큰 장점은 굳이 국물을 계속 묻히지 않아도, 양념을 계속 묻히지 않아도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양념이 떡에 완전히 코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쇼틀리가 해운대 삼 대장 떡볶이 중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짱 떡볶이입니다. 이름에서부터 짱! 역시 맛있어요. 쇼틀리가 잠깐 있었는데도 포장하러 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안에서도 먹을 수 있으니까 취향에 따라서 일정에 따라서 드시면 됩니다. 튀김과 떡볶이. 아, 그리고 이날 갔는데 식혜가 있더라고요. 얼음 동동 식혜. 떡볶이에 달고 맛있고 튀김에 고소하고 거기에 식혜에 달달함까지. 여행하다 보면 당이 땡길 때가 있잖아요. 너무 좋았던 조합인 것 같아요. 짱 떡볶이는 살짝 매콤함이 더해져서 조금 많이 먹어도 느끼하거나 단맛이 입에 받치거나 하는 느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쇼틀리가 소개해드린 해운대 삼 대장 떡볶이 어떠셨나요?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쇼틀리였습니다.